그리고 이번에 안무 중에서 민서 씨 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.
네, 아무래도 사실 퍼포먼스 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뭘 해야 할지 처음엔 진짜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안무팀 분들이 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많이 신경도 써주셨고 좀 가사에 맞는 그런 표정? 뭔가 사실 노래가 막 귀엽고 깜찍한 노래가 아니다 보니까 뭔가 어떤 포인트에 이런 각도로 이렇게 표정을 써야 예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울 보면서도 많이 연습했고 고민도 많이 해봤고요. 어, 아, 의상은 네.
의상은 사실 좀 타이트한 느낌이 있잖아요. 예, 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? 예.
네, 이게 사실 어, 제가 이제 처음 피팅했을 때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기존에 입던 옷들이랑 많이 느낌이 달라서 어, 좀 노력을 해봤는데 티가 난다면 정말 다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노력하고 있어요. 네.
그때랑 몸무게가 더 많이 이렇게 빠지거나 그런 건 아니죠?
아, 막 더 많이 빠진 건 아니고 조금 빠졌습니다.
음. 네네.
네.
좀 어, 약간의 노출 때문에 약간 뺐군요.
<laughs> 네네. 네.
네네.